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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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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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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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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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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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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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 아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그래요. 오늘 예배도 잘 드렸죠? 그래요. 말씀도 잘 들었을 줄 믿어요. 오늘부터 고난주간의 시작이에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한 주간을 기억하는 주간이지요. 그리고 오늘은 그 첫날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이에요. 종려나무는 성경에서 승리를 상징해요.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당시 메시아로 구세주로 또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뜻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외쳤던 것에서 시작되었어요. 오늘 공과에 보면 종려나무 가지 만들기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꼭 참고하셔서 만드시고 함께 외쳐보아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 묵상집 모두 다 잘 받았지요? 오늘 종려주일로 시작되는 이 한 주간, 이 고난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이 묵상집을 통해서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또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또한 깊이 생각하는 경건한 한 주를 잘 보내시길 바래요. 그리고 다음 주일에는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신, 살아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부활절이에요. 우리 이 날도 소망하면서 경건하게 한 주간을 잘 지내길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여 주시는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역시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세요. 또 오늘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한 주를 잘 보낼 수 있도록 하시고 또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귀한 친구들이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해요.